자, 다음은 전기차 충전기 원익 EMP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아파트 보면 충전기가 있더라고요. 전기차 충전기. 근데 이거를 설치, 확대, 이 설치와 관련된 그 인프라, 여기에 대장으로서 나온 게 지금 대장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하여튼 원익 피앤이라는 회사고, 그 다음에 에스트래픽이나 시그넷 EV도 있는데, 이런 회사보다는 좀 제일 잘 나가는 회사를 고르는 게 낫지 않을까. 주가로 굉장히 좋게 보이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이제 인프라도 갖춰줘야 되겠죠. 인프라 관련주로서 이제 충전기를 설치하는 게 중요하겠다, 이런 부분이죠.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내년부터 건축 허가를 받는 아파트는 주차 면수의 5% 이상을, 이거 앞에 좀 잘렸네. 5% 이상 맞나? 하여튼 어느 정도 일정 규모 이상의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를 해야 된다. 의무화하면 당연히 해야 되고, 그러면 실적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 원익 피앤이라는 회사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잠깐 종목 스캔 해보겠습니다. 자, 시가총액은 거의 5천억 근처고요. 코스닥 183위, 상장 주식수는 1,400만 주, 외국인 보유 비율은 2% 정도 되네요. 약간 높네. PER 21.64배, 추정은 없고요. 배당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안 나온 거 보니까. 자, 실적 잠깐 볼까요? 기업 실적 2018년대에는 1,000억, 2019년에는 1,400억, 2020년대는 1,200억. 양호하네요. 여기 2020년대 코로나 있었는데도 일단 2021년은 1,900억 원으로 좀 점차 우상향하는 그런 추세의 흐름 보이고, 영업이익이 좀 이 실적 대비해서는 그래도 양호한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 10%대를 넘고 있고, 순이익률도, 그 다음에 ROE는 20 정도 되네요. 부채 비율이나 유보율도 굉장히 건전성도 좋고, PER은 여기는 예상 PER이 19.85로 나왔네요. 분기별로 봤을 때 600, 400, 400, 1400, 1400, 1400, 500 다음 그러니까 12월 달 4분기가 500억 매출만 나와도 이거를 달성하게 되네요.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예상 컨센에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면 차트 잠깐 볼까요? 와, 완전 우상향하는 차트인데. 지금 올해 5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와, 이렇게 쭉 출렁거리면서 우상향했고요. 15,000원에서 지금 35,000원. 이 정도면 2020년 정도, 2020년 이때 보면은, 이때부터 봐야겠다. 코로나 때 6,000원대까지 떨어지고 그 다음에 35,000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6배 가까이 상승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상승한 다음에 이때 거래량이 터졌죠. 이때 거래량 터졌으니까 이거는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에서 이거는 자세하게 들어갈 사람들은 분봉으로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조정을 이 이후로 좀 준다면 전기차 부분은 들어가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기사에 나온 거 대부분은 좀 주가 흐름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서 <laughs> 일단은 좀 신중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전기차, 그 다음에 전기차 배터, 아니, 전기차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그 다음에 전기차 배터리 소재, 그 다음에 전기차 인프라, 이 정도까지는 이제 관심 있게 보다가 좋은 종목은 조정받을 때 좋은 시점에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정말 관심 종목 여러 개 나놓고 제일 좋은 종목 중에 선택을 해야겠죠. 이 정도로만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선 수혜 건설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정말 부동산 굉장히 시끄럽죠? 부동산이 굉장히 시끄러운데 대선 키워드는 부동산, 부동산 건설, 건설주. 그래서 이제 지금 주택 부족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부동산 가격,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니까 공급을 하겠다. 더 지어가지고 공급을 많이 하겠다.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건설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건설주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거고요. 자, 지금 뭐 대략적으로 보면은 이제 조정받고 약간 반등하는 그 시점이기 때문에 네, 잘 보면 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작년 말 잠깐 읽어볼까요? 작년 말 건설주가 상승했다. 10년간 건설주는 기대를 받았지만 충족시켜주지 않았다. 이제 건설주가 굉장히 위험한 건 한번 시세를 주고 빠지기 시작하면은 막 정말 오랫동안 오르지가 않기 때문에 투자를 잘 하고 잘 빠져나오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건설주는 이 건설 사이클, 건설 붐이 일어날 때는 확 올랐다가 꺼지면은 그냥 확 수그라들기 때문에 네, 한번 종목 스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지? gs건설, 아니, 현대건설부터 보겠습니다. 자, 현대건설 시가총액 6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 57이고 상장 주식수는 1억 1,100만 주. 외국인은 20.93%, PER은 48.69, 추정은 13.48 정도 양호하네요. 근데 보통 건설치고는 좀 PER이 높은 편이긴 한데 지금 이제 성장 건설 붐이 일어난다면 앞으로 약간 PER이 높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배당 수익은 1.11 정도 되네요. 자, 실적 한번 볼게요. 매출액은 16조 7천억, 17조 2천억, 16조 9천억, 18조 2천억 정도 되고, 영업이익은 8천억 원. 내가 보통 나오다가 작년에 좀 많이 주춤했네요. 당기순이익. 영업이익률은 한 자리 좀 별로 안 나오는 건설이 많이 안 나오네요. ROE도 그렇고. 자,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 양호하고, 올해 분기별로 한번 확인해 봤을 때 4조, 43, 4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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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조, 13조. 얼추 예상 컨센 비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17조에서 18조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뭐 4분기는 가봐야 할 것 같고, 그럼 가볍게 종목 스캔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봉으로 전체적인 흐름만 보면 이때 코로나 처음 터질 때 18,000원까지 내려갔다가 거의 3배 좀 넘게까지 상승을 했네요. 대략 파동으로 대략적으로 보면 1파, 2파, 3파, 4파, 5파, 6, 7, 8파. 여기 건설주가 내년 초 조금 더 기다리는 게 좋지 않을까? 이때 한 5만원 밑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60일선이 올라오는 것까지 한번 여기서 다시 이렇게 내려간다면 그때 매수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건 뭐 잠깐 보는 거니까 뭐라고 말은 못 하겠는데, 네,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잘 살펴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유증을 했네요, 또. 예, 유증에 대한 것도 잘 살펴보시고, 종목 다음으로는 GS건설. 어쨌든 현대건설 나쁘진 않네요, 전반적으로. 자, 시가총액이 3조 8천억, 코스피 89위, 상장 주식수 8,500만 주, 외국인 26%. PER이 아까 거보다는 좀 많이 좋네요. PER이 11배, 추정은 7.77배. 보통은 건설은 한 요 정도 많이 나오니까. 배당도 좀 더 높네요. 2.69%. 자, 보면 최근 연간 실적 13조, 2018년도 2월, 12월에는 13조, 2019년에는 10조, 2020년에도 10조, 2021년에는 9조 7천억 원. 좀 성장은 아까 그보다 매출액은 점차 줄고 있네요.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뭐 이때에 비해서는 좀 올랐지만, 이거는 뭐 회계상에 어떻게 처리했느냐에 따라서 확인을 반기보고서나 뭐 분기보고서나 그런 걸 확인해야 되니까. 자, 영업이익률, ROE. 아까 현대건설보다는 조금 높긴 한데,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 이 정도면 뭐 양호하다고 보고, PER, 예상 PER이 굉장히 낮은데? 굉장히는 아니고 건설주니까. 네, 이렇습니다. 일단 건설주는 좀 건설 수주가 얼마나 들어오느냐가 또, 수주라고 하나 그거를? 네, 건설공사 의뢰가 얼마나 들어오느냐에 따라 좀 그게 중요하죠. 그래서 기사 같은 거 많이 보면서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코로나 처음 터질 때 최저점 14,000원 정도까지 갔다가 48,000원이니까 3배, 3배 반 정도 넘었네요. 3배 반 정도. 비슷한 흐름입니다. 비슷한 흐름인데, 아까 봤던 현대건설보다는 좀 이 조정 폭이 굉장히 견고하네요. 어쨌든 둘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양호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본 종목들 대부분 다 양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경제신문 8월 30일부터 9월 1일까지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